아, 여러분, 여러분, 저 소파에 올라가려다가 딱딱한데 팔꿈치 박아가지고 지금 팔꿈치가 부러졌어요. 게다가 하이퐁 씨가 저희 언니인데 제 발을 발로 찼어요. 내 발이, 내 다리. 잠시 쉬었다가 넘어갈게요. <laughs> 조금 눈물에 진전되었어요. 아, 언니가 지금 저 다친 거 녹음, 언니가 지금 저 다친 거 녹음해가지고 근데 듣고 보니 소리 지르는 소리가 되게 웃겨요.
조용히 해봐.
한번 들어보실래요? 언니 나 소리 지르는 부분 좀 다시 들려주실 수 있어? 제발.
뭐? 아, 싫어.
이거 지금 아, 제가 지금 이렇게 소리 질렀거든요. 자, 고마주의, 고마주의. 알겠다.
아, 안 들려줄래.
아. 이렇게 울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저까지.
나 동생을 발로 차다가 발 찧어가지고.
뭘? 아니, 동생 생각부터 해야지. 무슨 발이 찧었다고 남 탓이라 너.
아니, 내 발이 아픈 걸 어떡하나?
아니, 언니가 일부러 제 다리를 이렇게 때렸거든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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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잠깐만.
나 이렇게 때렸거든요.
한 대만 더 때리고 올게요.
이렇게 때렸거든요. 근데 언니가 지금 저희 동생 발로 차가지고 제 발이 찧었어요. 이런 소리 하고 있잖아요. 아, 왜 죽는데? 나 이 게임 안 할래. 언니 우리 나가자. 어머, 그래 나가자. 우리 언니 성대모사 했어요.